자, 5301님, 팽디, 2017년 올 한 해를 되돌아봤을 때 가장 잘한 일과 후회되는 일은 무엇인가요? 잘한 일이야 뭐 많으니까 후회되는 일 뭐 있나요?
후회되는 일이요? 어, 근데 진짜 딱히 정말 후회되는 일이 없는 것 같아요.
그래요.
네. 후회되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.
배텐이라고 쓰시는 분들이 엄청 많은데, 메리미라고 하신 분도 있고, 네.
<laughs> 아,
<laughs> 메리미 후회합니까?
그렇네. 아, 솔직히, 네, 안 봐요, 이제.
아, 그래요?
네, 못 봐요.
오랜만에 한번 볼까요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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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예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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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핫도그 먹은 거 올해 아닙니까?
아니요, 올해 아니에요.
작년이에요?
네.
알겠습니다. 이제 20대가 되는데, 진짜
아, 9등급 얘기한 거!
9등급 얘기한 거, 그건 소혜 씨가 얘기한 게 아니라 여기 계신 분들이 그냥 놀린 거죠.
네. 네, 아, 그쵸.
예.
저는 9등급이 아닌데. 모의가.
수능을 안 봤기 때문에 이제 진실은 저 너머로 흘러가 버렸습니다.
네. 와,
오복망두냐고 물어보신 분이 있고, 네, 9월 모의고사 얘기하신 분도 있습니다.
네. 그만 해주세요.
<laughs> 그래요.
<laughs>
노래 한 곡 듣고 와야 될 것 같아요.
네.
네. MT 얘기 노래 듣는 동안 또 해야지. 자.
수지 박원의 기다리지 말아요.